안녕하세요. 스케이트보드 강사 김세중입니다. 이번에는 제가 랜드서핑 카버보드를 타보려고 합니다. 산타크루즈 카버 콜라보 보드입니다. 소비자가 35만원. 너무 비싸죠? 카버보드를 처음에 타게 된 계기는 일단 카버보드가 무엇인지 잘 모르는 사람도 많고 랜드서핑 말이죠. 어떤 매력이 있는지 모르는 분들도 많아서 이참에 나도 한번 타보자 하고 타게 되었는데요. 처음에 사실 좀 두려웠는데 타보니까 보드를 오래 탄 짬이 있어서 그런지 탈 만하더라고요. 아무튼, 이게 마치 옛날에 한 15년 전에 유행하던 S보드와 비슷한 느낌이 나기도 하는데, 비슷한 것이지 전혀 다릅니다. 말이 좀 이상한데, 아무튼 달라요. S보드처럼 타는 것도 아니고, 스케이트보드처럼 타는 것도 아니고, 아예 주행의 개념 자체가 달랐어요. 몸 전체를 활용해서 타야 됩니다. 상체 움직임도 중요한 스포츠죠. 물론 스케이트보드도 중요한데, 약간 그 아, 결이 해가 다르다고 해야 하나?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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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들 영화 중에 로드 오브 독타운이라는 영화가 있어요. 독타운의 제왕들이라고도 합니다. 그 영화를 한번 보면 서핑에도 약간 관심을 갖게 되고 스케이트 보드에도 관심을 갖게 되는데 제가 그 영화를 여러 번 봤거든요. 그러다 보니 이 카버 보드로 무언가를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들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. 상체 움직임을 통해서 주행을 해야 된다. 그리고 약간 펌핑 동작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. 하프 파이프 탈때 쓰는 펌핑 동작과 비슷한 느낌으로 동작을 해서 앞으로 나아갑니다. 스케이트보드 강사 김세중입니다. 카보보드 오늘 처음 탔는데요. 유튜브에 보니까 3년 타면은 백사이드 스냅이란 걸할수 있다는데 제가 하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스케이트보드의 백사이드 리버트랑 비슷한 것 같아요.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. 이거 맞지? 이게 핸드슬라이드가 맞는가? 음. 아, 어디? 오빠, 한번 더, 한번 더. 제가 어, 여러 카버보드 그래. 강좌도 봤는데 그 강좌처럼 설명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조만간 빠른 시일 내에 제가 생각하는 카버보드 주행 방법을 한번 풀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스케이트보드를 탔던 사람이 카버보드를 타면 어떤 느낌으로 주행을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더 빨리 더잘탈수 있는지 그런 거를 설명하는 영상을 만들어봐야겠어요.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